오늘은 닥트콤이 경기도 화성에서 환풍기, 송풍기, 닥트 관련 상품을 처음 판매할 때부터 함께한 이노텍이라는 회사를 소개하려 합니다. 이노텍은 쾌적한 환경을 위한 베스트 솔루션, 고품질 환기 제품을 생산, 더 좋은 바람을 불어 더 나은 생활을 만듭니다라는 슬로건 아래 지난 천구백구십삼 년 태원전기라는 회사명으로 산업용 송풍기와 모터 분야에서 뛰어난 전문성을 확보하였으며, 이천일 년에는 환풍기 제조업체인 이노텍을 인수합병하여 더 나은 기술력을 확보로 고품질의 환풍기, 송풍기를 제작, 산업 현장의 안전을 지키는 선구자가 되고자 항상 최선을 다하는 기업으로 성장하였습니다. 이를 위해 이노텍은 매년 매출액의 약 칠 퍼센트 이상을 연구개발비로 투자하여 대한민국 및 세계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고자 분주히 노력을 하고 있고, 몇 년 전부터는 이러한 노력의 결실을 맺어서 여러 나라에 수출도 하고 있습니다. 이노텍은 여기에 만족하지 않고 이천십구 년 삼월 인천광역시 서구 호두산로 팔십으로 본사 공장을 이전하였으며, 그해 십이월부터 내압 방폭 환풍기, 송풍기 등 새로운 분야에 적극적인 투자로 내압 방폭 모터와 송풍기를 자체 기술로 개발하여서 현재는 내압 방풍 관련 약 백여 종의 상품을 생산, 국내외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드는 이노텍입니다. 며칠 전에 이노텍 사장님과 저녁 식사를 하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이노텍 사장님께서는 현재에 만족하지 않고 끊임없는 연구개발 투자와 혁신을 통하여서 높은 기술력을 기반으로 내압 방풍 송풍기 전문 기업으로 거듭 태어날 것이라고 말씀을 하였습니다. 플라스틱 환풍기 한 종목을 시작으로 이렇게 큰 회사로 성장할 수 있는 비결에는 이노텍 강 사장님의 눈물 나는 도전 정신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닥트쟁이 닥트콤이 이노텍이라는 환풍기, 송풍기, 내압 방풍팬 전문 회사를 소개하였는데요. 이노텍에는 정말로 다양한 산업용 환풍기부터 닥트 관련 송풍기까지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닥트쟁이 닥트콤이 다양한 이노텍 제품을 이제부터 하나하나 영상을 통하여서 소개할까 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날씨가 많이 습하고 덥습니다. 항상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